샬롬! 이번 주에도 꿈쌤의 웰컴 교실에 찾아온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꿈쌤의 깜짝 퀴즈를 내보려고 하는데요. 꿈쌤은 농구, 야구, 피구를 할 때 오른손을 사용할까요? 아니면 왼손을 사용할까요? 힌트, 꿈쌤은 글을 쓸 때 오른손을 사용해요. 정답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바로 왼손입니다. 사실 꿈쌤은 양손잡이에요. 신기하죠? 이번 주에 우리는 사사기 말씀을 통해 사사 에훗 이야기를 듣게 될 거예요. 에훗은 왼손잡이라고 해요. 그런데 옛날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른손을 사용하지 못하면 어려움이 있는 사람, 장애가 있는 사람, 연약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다고 해요. 그렇다면 질문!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통해 일하실까요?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통해 일하세요. 하나님은 왼손잡이 에훗을 이스라엘의 사사, 정치와 군사의 최고의 권력을 가진 지도자로 세우셨어요. 꿈쌤의 웰컴 미션! 사사기 3장 12절에서 23절을 읽고 궁금한 단어에 동그라미를 표시해 봅시다. 궁금한 단어의 뜻과 의미는 예배 후 선생님과 목사님, 강도사님, 전도사님께 여쭈어 보세요. 꿈쌤의 웰컴 교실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